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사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오 번 한강글로리 출발이 상당히 늦었습니다. 먼저 선두권 노리는 말들 안쪽에는 이 번 고스트참, 일 번 스톰가이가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 자리한 오 번 한강글로리는 계속해서 뒤쪽에 있고 바깥쪽으로 구 번 골든 스나이퍼가 바깥쪽 이 위까지 치고 나오면서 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합니다. 그 뒤 외곽의 십일 번 자이언트 엠이 삼 위로 따라붙었습니다. 삼 번 탱탱볼이 안쪽에서 사 위, 오 위는 육 번 뉴포인트, 육 위는 십 번 무장, 칠 위는 칠 번 유레카가 뒤쫓습니다. 팔 위는 팔 번 골드마이티, 이제 삼 코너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스톰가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구 번 골든 스나이퍼, 바깥쪽으로 십일 번 자이언트 엠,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 속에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, 오 마신 뒤에서 삼 번 탱탱볼이 사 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십 번 무장, 육 위는 육 번 뉴포인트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일 번 스톰가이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구 번 골든 스나이퍼입니다. 조인권 기수와 함께 구 번 골든 스나이퍼, 다시 안쪽 버텨내고 있는 일 번 스톰가이, 여기에 십일 번 자이언트 엠이 마지막까지 세 마리의 승부가 짜릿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치열한 접전 속에 구 번 골든 스나이퍼, 안쪽에 일 번 스톰가이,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삼 번 탱탱볼과 칠 번 유레카입니다. 삼 번 탱탱볼의 역전, 바깥쪽 칠 번 유레카가 이 위로, 탱탱볼과 유레카, 외곽에서 이 번 고스참이 삼 위로.